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상진입니다. 앞에서는 이제 조금 짧게 짧게 룩북 형식으로 보여드렸고, 지금부터는 살짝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로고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폴라로이드만 있는 게 아니라 이번에 새드스마일과 이렇게 콜라보한 의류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모든 옷들은 폴라로이드와 새드스마일의 플러스 상진입니다. 아, 이게 고등학생부터 계속했는데 이게 달라지는 게 없이 발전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번에 코디도 다 해주시고 이렇게 폴라로이드 카메라까지 예쁘게 보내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새드스마일 맨을 계속 보셨죠? 앞에 영상에서. 아마 눈치채실 분들은 다 눈치 이미 채셨겠지만 저희 아버지세요, 새드스마일맨은. 네, 가면 쓰시고 열일해주신 아버지께 감사를. 일단 첫 번째 룩부터 소개를 해볼까요? 제가 딱 사진 찍히면서 이렇게 바뀌었던 이거는 기모 반집업 맨투맨이고, 반집업 맨투맨은 태어나서 처음 입어본 것 같아요. 근데 나름 좀 야하네, 죄송합니다. 목 전체를 덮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열어가지고 좀 이런 걸 좀 연출할 수도 있지 않나. 자수 로고가 박혀있습니다. 저는 촬영할 땐 몰랐는데 보니까 지퍼를 이렇게 폴라로이드 필름으로 해놓으셨더라고요. 이런 디테일.
기모 카고 sweat 조거 팬츠. 윗도리와 아랫도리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 바지는 뒷부분 주머니 쪽에 이렇게 로고가 박혀있고 이것도 자수 로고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두 개 이렇게 주머니가 달려있습니다. 끝부분은 이렇게 조임 처리가 되어 있어서 뛸 때 바람이 안 새어 들어오겠죠? 또 이렇게 살짝 요즘 조이는 핏이 유행 아닌가요? 이 두 개의 장점이 기모여서 진짜 더워요 지금 솔직히. 콜라보 자수 로고 볼캡이고요. 뒷부분 보면 이게 플라스틱 버클이어가지고 좀 귀여워요. 그리고 Say Cheese 라고 적혀있습니다. Say Cheese가 우리나라 말로 하면 김치죠. 김치. 쨍한 초록색은 좀 쓰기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색감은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어우, 옷 살 것 같네. 옷이 너무 따뜻해. 그 다음 옷은 자수 콜라보 로고가 박혀있습니다. 이 옷은 디테일이 참 많더라고요. 팔 쪽에 폴라로이드로 직접 찍은 그래픽이 추가되어서 이렇게 디자인이 나왔고요. 여기도 그래픽. 바지는 아까 소개한 회색 팬츠와 동일한 팬츠고요. 제가 롱비니보단 숏비니를 선호하는데 또 숏비니 중에서도 기장이 되게 애매한 게 있는데 이거 기장 저랑 진짜 딱 맞습니다. 제 두상이 거의 세계 공통 두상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장감은 진짜 적당한 것 같고, 앞에 폴라로이드 로고가 있는데 이게 빛나는 게 보일 거예요. 이게 탈부착이 가능한 핀 버튼이에요. 숏비니에 이런 걸 달아주는 브랜드가 제가 여태까지 봤을 땐 진짜 단 한 곳도 없었거든요. 다음! 아이 왜 뒤집어 놓고 왜 또 그냥. 새우 냄새 너무 좋네. 저는 새옷이 참 좋습니다. 여러분도 새옷 좋아하시나요? 야미. 자, 다음은 제가 점프하면서 옷이 바뀌었던 당근색 후드티고요. 원래 이런 어두운 계열 코디를 입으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밝은 옷을 별로 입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무려 밝은 옷에 청청까지 했습니다. 이건 진짜 역사적인 일이 아닐까. 위쪽에 자수 로고가 박혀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심심한 후드가 될 수 있잖아요. 뒷면에도 뭐가 없기 때문에. 근데 후드 쪽에 폴라로이드 5가지 색 비트를 넣어가지고 이거 진짜 귀엽더라고요. 살짝 그 애기들 장난감 같기도 하고. 근데 또 그렇게 유치한 느낌은 전혀 안 나는. 그 다음에 솔직히 말해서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옷, 와이드 배기핏 데님 팬츠인데요. 제가 진짜 통 큰 바지만 진짜 이렇게 입어요. 오랜만에 조금 제 다리가 얇아 보이는 그런 바지를 찾았습니다. 이것도 와이드 핏이긴 한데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조금 통이 좁아지는 핏이고요. 밑위 포인트를 이렇게 내려서 배기 형태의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폴라로이드는 살짝 옷한테 심심할 시간을 좀 안 주는 것 같아요. 보면 뒷면에도 폴라로이드 색깔 5개 이렇게 이거를 자수를 이렇게 박아놓으셨고, 올 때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까서 봐도 실제로는 잘 안 보이지만 좀 실루엣처럼 남아있습니다. 팬츠는 이 색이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이 색이 좀 더 이쁜 것 같고 포인트는 동일하게 있습니다. 이 워싱한 느낌 왜 이렇게 좋지? 냄새는 왜 맡아? 코치 데님 자켓이고요. 코치 자켓인데 데님으로 한 형태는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전 이런 워싱한 느낌, 좀 빈티지한 느낌 진짜 좋아하는데 이 자켓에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청청으로는 좀 못 입을 것 같아요. 저는 좀 소심한 편이어가지고 INFP들은 좀 밖에 나가면 남들이 날 쳐다본다는 그런 과의식이 있어요. 너무 무난한데 포인트도 있으니까 어디에 코디해도 괜찮지 않을까. 밑단에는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데님 코치 자켓이고요. 근데 검은색이고 로고 이렇게 박혀있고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진짜 입고 벗기 편한 것 같아요. 뒷부분에 살짝 이런 재미있는 페인팅 같은 그런? 이거 진짜 물감인가? 오, 진짜 물감인가 봐. 만져져요. 이게 아까 소개했던 맨투맨이랑 똑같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또 다르더라고요. 일단 폴라로이드 로고 이렇게 박혀있고 이것도 자수고요. 역시나 XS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구매하시면 크롭으로 입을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뒷면에 이 귀요미 5명. 이건 진짜 무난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 코디. 마지막으로 제 고장내모 스튜디오에서 찍었던 옷들이죠. 비니는 진짜 잘 쓰면 이쁜데 못 쓰면 살짝 도둑 같고 그런데 누가 이렇게 귀여운 비니를 쓴 도둑이 있을까요? 저는 안 귀엽지만. 이건 또 배지가 이렇게 폴라로이드 쪽에 있네요. 맞나? 후드티부터 한번 볼까요? 그래픽 기모 후드인데요. 아까 입었던 후드티랑 비슷해 보이지만 또 다릅니다. 이게 뒷면에 보면 이렇게 폴라로이드 필름 사진들이 그래픽으로 이렇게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은 흐릿하긴 한데 아마 새드스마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후드를 입었을 때 와 진짜 겁나 포근하다. 살짝 이렇게 후드에 기대서 잘 수 있는 그런 느낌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거 후드가 커가지고 후드각도 예쁘고 동네 마실 갈 때도 좋고 집에서도 입어도 될 것 같고 물론 일상 데일리에서도 편하게 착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좀 신기해요. 코듀로이 트랙 집업, 코듀로이 트랙 팬츠인데요. 셋업으로 입으면 이쁜 것 같아요. 고르땡, 골댕이라고 부르죠. 저는 이 재질 굉장히 좋아해서 바지도 한 6개 가지고 있거든요. 시골에서 이런 옷 입고 산책하면 굉장히 좀 무드가 맞다 해야 되나? 근데 또 제가 입으면 촌스럽기도 한데 엄청 살짝 고급진 분들이 입으면 또 고급진 느낌도 나더라고요. 지퍼도 아까 보신 반집업처럼 폴라로이드 필름처럼 이렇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거 딱 처음 입었을 때 아빠한테 한 말이 살짝 패딩 같다고 했어요. 과장 못한 게 아니라 패딩 입었을 때 무게감이랑 살짝 감싸주는 느낌 있잖아요. 한겨울에 반팔에 이거 입고 나가도 그렇게 추울 것 같지 않은 느낌? 딱 그 느낌이 들었어요, 입자마자. 근데 집안에서 입기 좀 더워요. 이게 또 뒤에 보시면 데님 바지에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붙이거든요. 근데 윗도리에 이런 게 붙어있다? 신기하다. 바지도 이렇게 코듀로이고요. 바지는 자수가 아니라 그냥 평범하게 로고가 이렇게 박혀있습니다. 골덴 하면 딱 이 색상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저는. 밑부분이 이렇게 늘어나는 재질. 옷이 되게 단단하다는 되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쫀쫀하면서 단단한. 이거 끈 안 빠지게 조심해서 입으세요. 저 맨날 이거 끈 빠져가지고 엄마한테 혼났었는데. 끝난 줄 알았는데 양말이 남았어요. 귀여운. 좀 양말에 갇혀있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하여튼 귀여우면 됐습니다. 맞다. 이 가방 미니 숄더백인데 이것도 로고 새드스마일이랑 같이 박혀있고요. 핸드폰 지갑 그 정도 넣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인 것 같습니다. 살짝 안에 뭐 솜이 들어있나 봐요. 되게 다른 가방들은 만졌을 때 딱딱한데 얘는 좀 말랑말랑하네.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어떻게 쓰고 있냐 이걸. 네, 오늘도 이렇게 폴라로이드 새드스마일 콜라보와 함께 영상을 제작해봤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패션 영상 저는 언제든지 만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